안녕하세요. 어, 저희 집에는 댕댕이가 세 마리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마리는 털이 거의 자라지 않지만 두 녀석은 항상 이발을 맡기는 편이에요. 한 녀석은 가위컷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한 녀석은 이중모가 너무 심해서 항상 제가 집에서 바리, 강아지 바리깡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던 브랜드에서 이번 신제품이 나와서 한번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얘가 바로 오늘 털을 위잉위잉할 포메라니안 솜이입니다. 지금 딱 봐도 털이 엄청 많죠. 이게 한 두 달 정도 빡빡 밀어놓은 게 다 자란 상태인데요. 털이 생각보다 빨리 자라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관리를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요. 솜이야. 짠! 오늘 얘를 예쁘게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바리깡 제품부터 소개를 좀 하자면요. 어, 이 제품입니다. 저소음 저진동 삼십삼 발 커브형 이발기 날을 가진 고품질 강력한 절삭력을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제품이고요. 초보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바리깡입니다. 어, 날을 탈부착해보고 그리고 미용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Full name은 엑스 쓰리 터보 플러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앙비뉴 브랜드 제품이고요. 그리고 구성은 유에스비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식 배터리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아, 충전식 배터리와 네 개의 덧날 캡이 있습니다. 지금 십이 밀리미터, 삼, 십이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덧날은 이제 강아지 털이, 뿌리털이 엉켜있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어, 푸들이나 이런 강아지, 말티즈 푸들 약간 이렇게 곱슬거림이 있는 강아지들은 좀 더 뿌리털이 엉켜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빗으로 빗어주면서 하면 더 수월하게 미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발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 저희 강아지는 지금 포메라니안인데 장모이기도 하지만 이중털이 심해서 저는 주로 삼이나 육을 자주 쓰는데요. 오늘은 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밀리미터랑 육 밀리미터랑 또 대보고 어떤 게 좋을지 한번 보고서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영 점 팔부터 이십까지가 적혀 있습니다. 이번에 선택해본 삼십삼 발 육 커브, 그러니까 세 배 순간 절삭력 그리고 영 점 삼삼 밀리미터 절삭 가능한 싱크 안전날이 적용된 모델인 엑스 쓰리 터보 파워 플러스인데요. 어, 고정날이 티타늄 다이아몬드 고정, 고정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정말 우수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삼 밀리미터를 꺼내보았고요. 자, 삼 밀리미터로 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절하고 전원 버튼과 터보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고요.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놓고 설명을 안 했는데요. 예전에는 이백이십 볼트랑 아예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연결을 해서 해놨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유에스비하고 이렇게 단자가 되어 있어서 본체를 이렇게 이어놓고요. 그리고 그 아답터, 집에 핸드폰 충전하거나 쓰시는 아답터 있잖아요. 아답터를 이거랑 연결을 해서 코드에 꼽아주면 돼서 충전을 하면서 하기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용은 아직 안 해봤는데 보조 배터리에도 왠지 끼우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신제품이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에 끼워보았는데요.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나 충전하면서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렇게 연결해보았습니다. 집에서는 이백이십 볼트에 적용되는 아답터에 연결해서 쓰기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유에스비 단자로 돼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터보. 자, 한번 해볼게, 솜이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솜이. 아이고, 잘했다.
우선 삼 밀리미터로 등 라인을 매끈하게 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이제 하고 배랑 다리하고 꼬리하고 그다음에 머리까지 일사천리하게 빨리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만큼의 털과 털을 남기고 이발을 마쳤습니다. 털을 아주 균일하게 잘 맞춰서 잘랐고요. 털을 균일하게 잘 잘랐고 이제 목욕을 시킬 건데요. 그 전에 이제 결과물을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어, 우선 곰돌이 컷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좀 가위 손 하나 안 대고 이제 저 기계로만 해봤거든요. 근데 잘 된 것 같아요. 다 잘 됐고 발도 따로따로 지금 좀 이렇게 꼼꼼하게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 괜찮게 잘 되고 제 엉덩이도 잘 됐습니다. 꼬리도 잘 되고요. 아주 마음에 드는 기계를 잘 찾아서 저희 강아지들 모두 집에서 홈케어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더웠어. 고생했어. <laughs>